안녕하세요. 신바람 이박사 지혜 영어입니다. 지혜도 배우고요. 영어도 배우고요. 자, 오늘은요, 사랑입니다. 네, 사랑. 사랑이란 What is a love? What is a love? 사랑이란 무엇이냐? 사랑이란. 우리가 항상 갈구하고 추구하고 가장 큰 가치로 두는 게 우리가 love, 사랑이죠. 사랑. 네. 한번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네, 그림이 있고요. 그림 위에 영어 한 문장이 있습니다. 네, 그림은요, 두 노부부가 있네요. 네, 노부부가 있고요. 이 오른쪽에 그 남편 되시는 분 같은데 그분은 이제 담배를 쫙 피시면서 표정이 그렇게 밝지가 않습니다. 예, 뭔가 뾰로뚱하게 화난 표정을 짓고 있고요. 왼쪽에 여자분은 부인인 것 같은데요. 표정이 조금 그 주눅들은 그런 표정이고요. 좀 사고친 그런 표정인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비가 내리고 있고요. 네, 비가 내리고 있고 이제 등을 맞대고 있습니다. 네, 뭔가 지금 상태가 심상치 않은데요. 근데 그 할아버지가 비가 내리는데 우산을 쳐들고 할머니를 이렇게 받쳐주고 있습니다. 네, 비를 맞지 않게. 굉장히 그 상반된 이미지입니다. 예, 얼굴의 표정하고 우산을 받쳐주는 모습하고요. 자, 이거에 대한 이제 영어 문장이 있습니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Love is caring for each other, even when you're angry. 네, love is caring for each other, even when you're angry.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love, 사랑은 is caring이다. Caring, 돌봐주는 것이다. Caring, 굉장히 많이 쓰는 단어죠. Caring, caring, 굉장히 많이 쓰는 겁니다. I don't care, 신경 쓰지 난 않겠다. 응? Is caring, caring is very important. 예, care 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사랑은 caring이다. 뭐에 대해서? For each other, 서로에게, 서로에게 caring 해주는 게 사랑이다. Even when you are angry. 예. 뭐뭐조차도, 일때조차도, 어떨조차, 당신이 무지하게 화가 났을 때조차도, even when you are angry, angry 할 때도 caring 해주는 게, 상대를 caring 해주는 게 사랑이다 라고 적혀 있습니다. 예. 참 멋진 문장이죠. 예, 이 문장도 외워야 됩니다. 굉장히 소중한 문장이고 큰 울림이 있는 문장이기 때문에.
내가 결국은 사랑은 caring이다. 돌봄이다. 언제? 내가 화가 났을 때도. 예. 그러니까 이 말은 내 조건에 상관없이, 내 상황에 상관없이 caring 해주는 게 이게 사랑이다. 사진에서 보는 것 같이 내가 화가 났든 안 났든, 힘들든 안 힘들든, 어렵든 아니든, 가진 게 있든 없든 조건하고 상관없이 상대를 caring 해주는 게 이게 진정한 사랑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렇죠. 예, 이런 전형적인 예가 이제 부모와 자식의 사랑이죠. 예, 특히 이제 어렸을 때, 애기였을 때, 그죠? 애가 똥 싸고 오줌 싸고 징징징 거립니다. 예, 기분이 안 좋거든. 예, 그죠? 그러면 엄마가 어떻게 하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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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쌌구나 오줌 쌌구나 하면서 지저분하다는 생각도 없이, 예, 기저귀를 갈아줍니다. 잠 안 온다고 찡찡찡 거려도 아이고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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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서 이제 자장가를 불러주고요. 코 막힌다고 코 막혀가지고 숨이 안 쉬진다고 찡찡찡찡찡 거려도 아이고 아이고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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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서 코에 이그 콧물을 닦아줍니다. 예, 닦아주고 옛날에 막 빨아주기도 했죠. 예, 이렇게, 예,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봐도 그런 상대의 어떤 그런 여건을 생각한 게 아니죠. 예. 네가 어떻게 임마 이렇게 해주는데 똥 쌀 수 있냐, 오줌 쌀 수 있냐, 칭칭거릴 수 있냐, 어? 이런 게 아니라, 아, 그냥 내 자식이니까 아무 조건 없이 내가 어떤 상황이든 간에 아무 이 조건을 따지지 않고 그냥 caring을 해주죠. 이거를 우리는 이제 이 무조건적인 사랑, 부모님의, 특히 어머님의 사랑이라고 합니다. 예. 그걸 진정한 사랑이라고 얘기를 하죠. 그런 caring. 예. 하지만 우리가 이제 성장을 하면서, 그죠? 예, 우리 사랑이 굉장히 바뀌죠. 예, 보통 우리가 이 조건부적인 사랑으로 바뀝니다. 예. 내가 준 만큼 너도 나한테 줘야 된다. 이런 조건부적인 사랑으로 바뀌죠. 예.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사랑이 아니라 이제 거래라고 하는데요. 뭐 거래도 내가 한 50% 주고 50% 받겠다 하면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일반적으로 더 하죠. 심하죠. 나는 조금밖에 안 주는데 한 10%, 20%밖에 안 주면서 상대에게는 엄청난 걸 요구를 합니다. 예. 80%, 90%를 요구를 하죠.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덕 보려고만 하는 거죠. 예. 난 조금 주고 많이 받아서 이익을 많이 챙기는 그런 거래를 이제 우리는 사랑이라고 합니다. 실제 우리가 결혼 생활에서 그런 사례들이 굉장히 많고요. 그런 이제 요구 조건들이 만족하지 않으면 결혼해서 과거에 뭐 네가 나한테 이렇게 잘해주기로 했는데 뭐 실제 살아보니까 그게 아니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많이 헤어집니다. 예.
일명 이제 성격 차이라고 많이 헤어지는 거죠. 결국은 이게 사랑이 아니라 거래의 어떤 그런 걸 사랑이라고 착각을 했기 때문에 헤어지게 되는 거죠. 항상 이해받으려고 하고요. 그죠? 이해하는 것보다는 상대를 이해받으려고 하고, 상대에게 도움을 주려고 하기보다 항상 도움을 받으려고 하고요. 내가 의지처가 돼주는 게 아니라 항상 상대한테 의지하려고 하는 이런 마음 때문에 항상 싸움이 나고, 그렇죠? 문제가 발생을 합니다. 결국은 이 사랑이라는 게 뭐냐, 사랑이라는 상대의 관점에서 봤을 때 이해를 받기보다는 이해를 해주고, 도움을 받기보다는 도움을 주고요. 의지를 하기보다는 내가 의지처가 돼주는, 한마디로 사랑을 받기보다는 사랑을 하는, 사랑받기가 아닌 사랑을 내가 하는, 사랑하기를 하는, 사랑을 하는 그런 사람이 진정한, 이런 거를 이제 진정한 사랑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부디 사랑받는 사람이 아닌 사랑하는 사람이 되시기를 발원합니다. 네, 차차 화이팅! 신바람 이박사였습니다.